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다섯 명씩 지금 사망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약 사백 명이 어, 사망을 했습니다. 이거는 국가와 어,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가 잘못했기 때문에 어, 책임을 물어야 되고 그에 대한 보상도 국가 상대로 보상을 받아야 됩니다. 과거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럴 때 어, 많은 국민들이 나서서 어, 전 정권 때는 그리 나서서 그 했지만 지금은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전 정권이 예, 그래서 몇 명 그때는 사망했을 때도 그리 나서던 국민들은 지금 어디 가가 있습니까? 한 명도 보이지 않는단 말입니다. 정권에 따라서 어, 국민들도 변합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요. 공정하고 평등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 공정하고 평등하다고 봅니까? 지금 절대 공정 평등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재로 뭐, 어, 코로나십구로 어, 자살로 수천 명이 지금 문재인 정부에 사망을 했어요. 그래도 문재인 정부에 누가 어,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지금 없지 않습니까? 전 정권에서 만약에 이런 생이 나왔으면은 어떻게 했겠어요? 국민들은 촛불 들고 또 나섰겠지요. 그리고 지금 수학여행 가다 학생들 사망한 것도 그것도 아직까지 지금 진실이 안 돼요. 진실이 안 밝혀지고 있어요. 경찰, 검찰 조사 다 해봤지. 어? 해도 그 사람들은 진실을 못 밝혀요, 지금. 왜? 이거는 누군가에 의해서 의했기 때문에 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정권, 이 정권, 정권 떠나서 이건 다음에 반드시 이거는 학생들 문제, 이거는 사망사건, 이거는 수학여행 가다가 이리 된 거는 밝혀야 됩니다. 지금 전부 쉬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돈을 주고 어, 사망자에게 돈을 주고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진실성은, 진실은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다음 어, 누군가의 책임을 지는 데가 있어야지. 지금 책임을 누가 집니까? 지금 우리가 그럼 문재인 대통령한테 코로나십구 때문에 책임지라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어?
대통령이 수학여행 가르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코로나십구를 어, 받아들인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전염병 코로나십구를 가져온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문재인 대통령 책임을 안 묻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전부 다. 국민들은 어, 과거도, 과거는 같으면은 뭐 성폭력, 성폭행하면 막, 어, 이 여성분, 저 여성분들 나와서 막 떠들고 했는데 지금 그렇지 않는다 말입니다. 현 정권에는 아무 말 못하는 국민들이 어, 무슨 어, 지난 정권들에 따지고 어, 책임을 물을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책임을 물어요. 국민들이 이중대 아닙니까? 한심한 국민들이지. 공정합니까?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어떤 정부는 되고 어떤 정부는 안 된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한심합니다. 정말. 앞으로 한번 국민들도 한번 어, 당해봐야 알지 모릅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